나는 금연상인 줄 알았는데. 롤에서 가장 안 좋은 영웅은 뭐예요? 어, 그러네. 나 그게 궁금하다. 님들 롤에서 가장 안 좋은 챔피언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럭스, 유미, 유미 2표, 스카너, 유미 3표, 서포 비포, 요리? 질리언? 나는 여기서 나는 이거요. 소신 1표. <laughs> 챗GPT한테 물어보자고? 대답해줄까? 가장 쓸모없는 챔피언은? 2023년 10월 28일 기준 롤에서 가장 쓸모없는 챔피언은 카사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사딘은 왕귀형 챔피언으로 초반에는 약하지만 후반에는 강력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패치로 인해 카사딘의 초반 라인전이 더욱 약화되었고 후반의 강력함도 다른 챔피언에 비해 크게 떨어지게 <laughs> 되었습니다. 와, 이거 뭐야, 과학적이야 뭐야 이거. 라인전이 강력한 조합. 리븐, 잭스, 퀸, 리신, 니달리, 샤코, 아리, 르블랑, 탈론, 카이사, 베인, 이즈리얼, 레오나, 쓰레쉬, 알리스타. 라인전 강한 걸로 가죠? 이걸로 하자. 이대로 한번 해봅시다. 어디. 과연 이대로 하면은 진짜 라인전을 이길 것인가? 가봅시다. 저기 조합은 되게 최신 조합인데 우리는 옛날 <laughs> 조합 같은데. 저기 라칸 좋아 보인다. 알리야, 근데 너 이거 안 먹냐? 미니언. 알리야, 너 미니언 먹어 안 먹어? 내가 단식을 하네. <laughs> 알리님 진짜 알리 안 하죠? 알리 안 해본 거 너무 티나는데? 쟤는 왜 이렇게 천천히 하지?
친구로 불렀죠?
이래서구나. 여기도 있다, 라칸. Nice! Oh yeah, 맛있고! AI 그는 신이네. 미치? <laughs> 진짜 웃기네. 라인전이 강한 조합이라 그랬거든요, 우리가. 라인전을 이겨야 말이 맞습니다. 이게 뭐야, AI가 맞은 거라고? 어, 뭐야, 우리 팀 다 이기는 거 있는데? 빠밤. 아, 밀고 올걸, 미안. <laughs> 눈치 없게 그냥 왔네. 밀고 올걸. 미안, 눈치 없었다, 야. 아니, 찌랑님 밀고 왔어야죠! 라고 말하는 게 너무 귀에 들렸어요. 어, 뭐야, 어디 갔어? <laughs> 개세네. 어, 뭐야, 이게 AI의 진짜, 진짜 면모인가? <laughs> 진짜 된다고 이게?
야, 죽어라! <laughs> 짱 웃기네. 어? 나이스. 얘네 끝인데? 직스야, 너네 집 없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게 AI가 추천한 조합인가? <laughs> 잘 뻐겼다, 그래도. 그래도 오래 뻐겼다, 오래 뻐겼어. 에헤이.